안녕하세요. 저는 ABS 66기 아나운서 이승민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PD님이 저에게 제가 자취생이라고 10,000원으로 살기 챌린지를 시키셨는데 사실은 제가 수업을 듣기 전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지금 방송국 회의하기 전에 자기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완전 신기하다.
원어 수업을 들을 거예요.
우와. 다 편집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우리 오늘 좀 이따 점심도 먹을 거잖아.
아, 맞다.
뭐 먹을래?
언니 오늘 얼마 썼는데?
만 원. 만 원. 아니, 아직 하나도 안 썼어.
점심 저녁을 먹어야 돼? 그러면?
응.
그러면은 근데 세종대 학식이 언제까지 하지?
3시에도 하지 않을까? 그때도 사람 그리고 더 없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1+1 하니까 1,000원에 살 수 있어.
맞아. 1+1을 활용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인스타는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인스타를 활용하세요, 여러분.
맞아.
수업이 시작.
At misinformation today, case that is considered eradicated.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누가 보면은 유튜버 새로 시작한 줄 알 것 같은데 저는 오늘 방송국 제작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진짜 유튜버인 줄 알겠다. 그러니까. 음?
저는 오늘 수업을 2개나 듣고 제 과 친구 신영이랑 과 친구 신영이가 또 팀플이 늦게 끝나서 그 팀플 옆에 있다가 저 꼬르륵 하는 소리까지 들렸었는데 네, 선배님이 굳이 모른 척 안 하시고 얼른 끝내겠다고 <laughs> 얼른, 얼른 끝내겠다고 굳이 굳이 저 배려를 해준다고 말을 해주셨는데 그게 더 창피했고요.
지금 몇 시지? 3시 47분. 근데 엄청 웃으시더라? 언니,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예뻐 보이지.
그래서 이제는 신영이 팀플을 끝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근데 오늘 두 끼를 꼭 먹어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사실 평소에 두 끼도 잘 안 먹어요.
음,
왜냐면 귀찮아서 잘 안 먹는데 그래서 뭐를 먹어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저희 국장 언니가 저번 주에 대전을 다녀와서 저를 주겠다고 빵을 사왔는데, 응, 성심당 빵을 사왔는데 그거를 오늘 전달해 주겠다고 하필 딱 그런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저녁을 그 빵으로.
그치. 무려 성심당 빵. 나도 먹고 싶다. 응. 그럼 저녁은 성심당 빵으로 하면 돼.
네, 여러분 하루에 10,000원으로 살기 챌린지 성공하는 법. 인맥을 쌓는다. 선물 잘 주는 친구를 우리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창피하니까 여기로 갈까요?
절로 가자. <laughs>
저희 이것도 보여줄까? 여기 학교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 맞아?
그래서 저희는 오늘 좀 부르주아처럼 <laughs>
개미집 가서 볶음밥까지 먹을 거야.
점심 특선 끝났으려나?
아니야, 한 5시까지일걸?
개미집에는 짜잔! 점심 스페셜이라고 있는데 심지어 맞아, 심지어 오후 5시까지.
근데 5시까지. 점심이 5시까지라니.
어떻게 이럴 수가.
그냥 이거 먹자.
그래?
맛있으니까.
저희가 자주 가는 곳이에요. 들어가 볼까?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심 특선 2개 할게. 10,000원 살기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는 밑반찬도 놓쳐서는 안 돼.
맛있어. 오이도 먹어볼까?
저도 밑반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제 안민석 의원이 어제 한 발언 들으셨잖아요. 여기서 음주운전 전과자나 사기 전과자 불륜으로 남의 가정을 해한 사람은.
나 지금 너무 배고파서 이것만 먹어도 배가 <laughs> 너무 맛있어.
앞치마를 해야 합니다.
이거
10,000원 챌린지도 있지만 돈을 아끼기 위해서는 얼마 안 되는 옷을 보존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필수적으로 해야 돼요. 미감이 없어도. 어때요?
예뻐요.
<laughs> 직접 섞어주십니다. 우와.
여기서도 보이네.
응.
언니가 어떻게 찍고 있는지.
얼굴이 이뻐가지고 잘 나오겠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립 서비스도 해주십니다. 무려 7,000원에 이 여기에 볶음밥에 립 서비스까지.
방송 잘하는데.
<laughs> 전입, 오케이.
<laughs>
완성된 모습입니다. 4시 4분에 첫 끼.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구도 좋아. 평소에 10,000원을 많이 쓰시나요?
저는 근데 제가 자취를 해서 보통 저는 생각하는 게 일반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자취를 하면 확실히 돈이 많이 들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보통 세끼 챙겨 먹는 친구들도 많고 아니면 먹어도 이런 항상 밥을 먹어야 되는 친구들도 많고. 근데 저는 의외로 진짜 식욕이 많이 없어서
한번 먹으면은.
진짜 10,000원을 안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엄청 크다.
진짜 맛있어요. 그치? 볶음밥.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다 먹어야지. 다 먹을 수 있어.
치즈도 추가해. 치즈도? 그래.
볶음밥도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진짜 맛있어. 16,000원, 치즈 추가 8,000원 사용했습니다. 지금 저 저녁도 은서 언니가 사준 선물로 먹는데 심지어 간식까지? 이 언니 진짜 뭐지?
승민님, 지금 뭐 드시고 계신가요?
저 그 첫 끼는 개미지울 먹었잖아요. 이제 두 번째 끼니는 원래 10,000원 안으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 국장 언니가 대전을 다녀와서 저에게 성심당 빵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녁으로 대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사용 금액은 0원. 0원입니다.
자린고비 같아요.
10,000원 챌린지예요. 저희 국원들이 저렇게 저희 디스를 많이 한답니다.
잠시만요.
진짜. 한 입 더 먹어볼까요?
네.
주민 오빠가 없으면 죽어버릴 것 같아요. 2분.
성심당 빵 처음 먹어보는데
일단 소리부터 들어. 마스크 벗고 와도 돼?
신입국원이 저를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승민 씨 그걸로 저녁이 되세요?
네, 사실 저는 저녁 안 먹고 싶었는데 꼭 두 끼를 챙겨 먹어야 한다는 챌린지 규칙이 있어서 꾸역꾸역 먹고 있어요.
승민 씨 소식자세요?
대전은 소식자인데 과자 같은 걸 많이 먹어서 살이 빠지진 않아요. 소식자보다는 입이 짧아요, 평소에.
혹시 앞으로 볼 미래 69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여러분, 방송국 정말 화목하고 좋은 집단이랍니다. 여기 봐주세요. 여기.
V V V.
이렇게 화목하고 좋은 집단이랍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이 프로들의 여러분들 다들 방송국 들어오세요.
두 자녀를 기른 것 같아요. 빨리 약간
이렇게 화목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답니다. 짱!
승민 씨, 이제 뭐 하러 가시나요?
저 이제 방송국 회의는 끝이 났고요. 집에 가서 또 저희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거든요. 팀플을 또 하러 가야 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10,000원으로 챌린지를 해보니까 이 10,000원 챌린지라는 게 옛날에 프로그램 같은 걸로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고물가 시대에 이렇게 10,000원 챌린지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더 쉽지 않다는 걸 깨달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사실 저는 이렇게 우리 국장님의 수를 써가지고 챌린지를 성공한 거기도 하니까 자취생들은 특히나 밥을 더 밖에서 사 먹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직접 요리를 해먹는 경우더라도 살짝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늘 하루 10,000원으로 살아보니까 결국엔 성공을 해서 뿌듯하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 이제 10,000원 챌린지를 하시는 분들도 저같이 수를 쓸 수 있다면 살짝은 섞어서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